모든 사람의 삶 속에는 여러 형태의 슬픔이 존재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치유될 수 있는 덧없는 슬픔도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지속되는 슬픔도 있습니다. 마음에 각인되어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됩니다. 박서진에게 가장 큰 아픔은 동생 박민준의 죽음이었다. 민준은 서진의 친형일 뿐만 아니라 가장 친한 친구이기도 하다. 두 형제는 어린 시절부터 서로 가까웠습니다. 민준은 언제나 동생을 보호하고 인생의 모든 순간을 인도합니다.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할 때 가장 먼저 서진을 옹호하는 민준. 부모님이 일로 바쁠 때면 서진의 숙제를 도와주고 잠자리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이 바로 민준이다. 여름밤이면 두 형제는 옥상에 나가 별을 보며 미래와 서로 이루고 싶은 꿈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서진은 무슨 일이 있어도 오빠가 항상 그녀 곁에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잔인할 때가 있습니다. 서진이 열다섯 살이던 어느 가을날, 운명은 그의 동생을 영원히 데려가 버렸다. 그날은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민준이는 방금 학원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무서운 속도로 다가오는 트럭을 눈치채지 못한 채 길을 건넜습니다. 그러자 순간 큰 소리가 울려 퍼졌고 모든 것이 조용해졌을 때 민준은 차가운 포장도로 위에 꼼짝도 하지 않고 누워 있었습니다. 민준의 죽음은 가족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서진은 어머니가 응급실 앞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본 순간을 생생히 기억한다. 아버지의 얼굴에는 절망으로 가득 찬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서진 자신보다 더 아픈 사람은 없다. 그는 자신과 모든 것을 공유했던 형, 자신의 손을 잡고 어린 시절을 이끌어 주었던 형이 이제는 영원히 침묵 속에 누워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그 후 며칠 동안 서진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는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았고 제 시간에 먹지도 않았고 더 이상 아무것도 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에 종종 잠을 이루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보며 민준과 함께하지 못한 일들을 생각하곤 한다. 그는 동생이 떠나야 했던 이유가 자신 때문인지 궁금해하며 자신을 비난했습니다. 만약 그날 그가 민준이에게 잠시 기다리라고 문자를 보냈더라면, 그리고 형에게 전화해서 길에서 조심하라고 일깨워 주었더라면 상황이 달랐을까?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괴로워도 민준은 뒤돌아설 수 없었다.
오빠를 잃은 아픔은 서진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것은 평온한 소년을 더 조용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또한 그는 형이 자신이 고통 속에 빠져 죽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는 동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그 슬픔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그에게 일부가 되었고 결코 치유되지 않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서진은 결코 순탄치 않은 직장 생활을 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사업과 금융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강했습니다. 서진은 유명한 부동산 사업가였던 아버지 박경상의 영향을 받아 돈의 가치와 사업의 운영 방식에 대한 감각을 일찍부터 갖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들이 비디오 게임을 하거나 주말 여행을 떠나는 동안 서진은 투자에 관한 책을 읽는데 열중했습니다. 그는 많은 시간을 들여 주식 시장을 조사하고 대기업을 면밀히 살피고 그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성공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훌륭한 사업가는 돈을 버는 방법을 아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언제 위험을 감수해야 하고 언제 물러서야 할지도 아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문장은 서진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고 그의 미래 직업에 대한 지침이 되었습니다. 서진은 한국에서 가장 명문 대학 중 하나인 연세대학교를 졸업한 후 부모님이 제시한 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업을 이어받는 대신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이십오 세의 나이에 기술과 스타트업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에스제이 인베스트먼트를 설립했습니다. 초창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자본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했지만 그는 회사의 평판을 쌓기 위해 쉴 새 없이 노력해야 했습니다. 그는 수십 개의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수백 명의 기업가를 만나 자신보다 먼저 나간 사람들로부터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밤마다 아침까지 일했고 너무 피곤해서 책상에 앉아 잠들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궁금해할 때가 있었습니다. 서진의 첫 번째 큰 성공은 인공지능 스타트업에 투자했을 때 이루어졌습니다. 회사는 급속히 성장하여 많은 대규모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단 이 년 만에 엄청난 수익을 냈고 서진 씨는 삼천만 달러가 넘는 수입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그는 한국 금융계에서 가장 젊고 재능 있는 투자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패 사례도 많습니다. 서진이 겪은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신생 전자상거래 회사에 투자했을 때였다. 처음에는 상황이 매우 유망해 보였지만 일 년도 지나지 않아 사업 전략의 실수로 인해 회사는 붕괴되었습니다. 서진은 수백만 달러를 잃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어느 날 밤 밝은 빨간색 숫자로 가득 찬 재무 보고서를 읽은 후 사무실에 혼자 앉아 공허함과 무력감을 느꼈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흐른다. 그는 열심히 노력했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서진을 더 강하게 만든 것은 바로 그 순간들이었다. 그는 실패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실수로부터 배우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에게 모든 실패는 단지 교훈이며 더 큰 성공을 향한 디딤돌입니다. 마침내 수년간의 노력 끝에 에스제이 인베스트먼트는 수십 건의 성공적인 거래와 금융계에서 탄탄한 명성을 갖춘 선도적인 투자회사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서진에게 성공은 단지 그의 은행 계좌에 들어오는 숫자가 아니라 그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확인이며 과거의 고통에 굴하지 않았다는 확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성취란 단지 재정 차트에 적힌 숫자일 뿐이지만 박서진에게 성취란 단순히 돈이나 명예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는 단지 성공적인 사업가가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죽은 후에도 지속될 수 있는 의미 있는 유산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서진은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 회사를 일궈내기 위해 쉼 없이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박경상은 무일푼에서 일해 성공한 야심찬 사업가였다. 그의 이야기는 서진이 계속 노력할 수 있는 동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족의 부동산 사업을 이어받는 대신 기술에 투자하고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자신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서진의 목표는 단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그는 기술이 세상을 바꿀 수 있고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고 더 효율적으로 일하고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스제이 인베스트먼트를 창립한 초기부터 매우 명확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스타트업을 찾아 지원하겠다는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그 목표를 이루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창업자들을 만나기 위해 세 개국으로 날아가야 했던 날도 있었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깨어서 수백 개의 다양한 프로젝트를 조사하고 어떤 아이디어가 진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한 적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이 너무 야심적이어서 너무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서진은 신경 쓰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일을 잘 알고 있으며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만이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서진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생명공학 연구회사인 메타젠에 투자한 것입니다. 서진이 그들을 찾았을 때 그들은 열정적인 젊은 과학자 몇 명으로 구성된 소규모 그룹일 뿐이었고 제품을 개발할 만한 자본도 부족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잠재력을 알아본 뒤 자본을 투자하고 사업 전략을 지원했습니다. 삼 년 후 메타겐은 의료 에이아이의 선구자가 되어 수백만 명의 환자가 위험한 질병을 조기에 진단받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서진에게는 의미 있는 순간이었다. 그가 이 거래로 막대한 이익을 챙겼을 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사람들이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데 기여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 순간이 그가 가장 자랑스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력이 자신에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어도 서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 유럽, 미국, 아프리카 등에서 잠재적인 스타트업을 찾아 글로벌로 투자 범위를 넓히고 싶어 합니다. 그는 젊은 창업자들이 성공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고 가장 대담한 아이디어가 실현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어 합니다. 서진에게 가장 큰 성취는 돈을 얼마나 번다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어떤 흔적을 남겼느냐는 것이다. 그리고 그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어렵더라도 계속 노력하고 계속 전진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서진은 성공적인 직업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에는 운이 없었다. 그는 한때 한 여자를 깊이 사랑했지만 결국 그녀가 떠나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수년 동안 품고 있던 상처였으며 그가 누구와도 거의 공유하지 않았던 슬픔이었습니다. 서진의 첫사랑은 재능 있는 피아니스트 이혜원이다. 두 사람은 대학 시절 대학 공연을 통해 만났습니다. 서진은 그녀의 연주를 처음 들었을 때부터 매료되었다. 그녀의 멜로디에는 그의 깊은 마음을 감동시키는 무언가가 있었고 지금까지 누구도 그에게 준 적이 없는 방식으로 그에게 평화를 느끼게 했습니다. 그들은 뜨거운 젊은 시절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혜원은 서진의 마음속에 숨겨진 슬픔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그의 사람이고 그의